어, 화장대 정리 좀 해야겠다. 너무 지저분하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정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마스의 구 일차가 되었어요. 내일이면 벌써 십 일차가 돼가는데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어, 이거 초콜릿을 한번 뜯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가 나올까요? 에이, 벌칙 당첨. <laughs> 벌칙, 벌칙 당첨입니다. 별로 반갑지 않은 초콜릿이 나왔어요. 이거는 지금 먹겠습니다. 아, 물 좀 남겨놓을걸. 아. 오늘도 아침부터 술을 마셔요. 아, 이거를 저번에 댓글에서 안에 있는 위스키를 먼저 이렇게 먹고 이거를 이제 입가심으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먹어보려고요. 이렇게 술이 나오게 지금 음, 뜯었거든요. 여기 안에 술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먹어볼게요. 아우, 아우 써. 아, 근데 술을 빼고 먹으니까 그나마 먹을만하다. 아, 근데 맛이 없어. 저는 위스키 봉봉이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오후 수업은 없고 요 시험만 보면 끝나요?
칭찬이야, 욕이야.
칭찬이야, 칭찬.
웃겨.
어제도 밤에 자는 게 많아가지고 과제를 하자니 과제를
과제 있어?
유튜브에 들어갔는데 영상이
뭐야 이거.
아니 콧물이 콧물이 안 멈춰. 힘내서 좋은 데 취업하기를 바랍니다. 수업 끝!
저도 먹으러 갑니다. 나도. Hi.
나도 먹자. 나 식초.
야, 많이 남았는데 이건 다 가져와. 어, 그러려고. 어, 나 배고파.
식초 먹을래.
아, 다 가져와야 돼.
오에스 미쳤어.
몇 개 챙겼어? 이거?
아, 이렇게 이렇게 판서도
나 오에스 세 개.
집에 가게?
아, 아, 식초 먹어야지. 아, 손 시려.
아까 교수님이 딱 맞을 것 같다고 하셨는데.
엄청 많이 남으셨던, 남았던데?
그렇죠.
남으셨던데 뭐야? 오에스한테 예의 갖춘 거야?
이렇게 너무
<laughs> 진짜 웃겨.
오늘은 혼자 순댓국을 먹으러 왔어요. 순댓국 하나 주세요.
시장님은 또 이천십 년도에
아,
안정에서 아 먹고 하자. 아, 생각 잡으라.
음.
현금 영수증 하세요.
아니요. 아이야. <laughs> 아, 귀여워.
그치?
아, 귀여워. <laughs> 졸라, 진짜 김말이 같다.
김말이라고 사줬어. 그치?
응.
김말이가 이걸 물고 놀고 있더라니까. 어머, 입술 색깔 뭐야? 입술 색깔 이쁘다.
아, 그래? 이거 맥. 어, 빵실빵실해.
오늘 별로 안 춥다는데, 근데?
야, 내가 너 기다리면서 여기서 뭐 샀는 줄 알아? 나 여기서 뭐 샀어?
어?
슬라임.
괜찮은데? 거기가 있어.
오, 예쁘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아인슈페너 하나 주세요.
아니야, 따뜻한 음료.
아, 맞다, 맞다.
<laughs>
따뜻한 걸로.
동남아 가고 싶어. 따뜻한 나라.
나도. 추우니까.
나 따뜻한 나라 가본 적이 없어서 가보고 싶어.
아우, 먹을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이거. 사람 얼굴이야?
그러게 수염이 많은 남잔가?
아, 오랜만에 젤네일 안 했어.
근데 진짜 많이 가린다. 어머, 눈사람 뭐야?
귀엽지?
너무 귀여워.
내가 한 거야.
미쳤다. 헉, 대박 귀엽다.
<laughs>
너네 어딨어? 아, 너네 안 보이네?
나 완전 안 보여.
그러게.
나 여기 있네.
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응.
야, 여기 장재성도 왔어? <laughs> 내가 너냐 이랬더니 너가 나 쳐다보면 인사하라 했는데 밥에 환장했던데. <laughs>
말하는 거 완전 웃겨.
여러분, 저희 지금 카페에서 수다 떨다가 희정이네 언니가 하시는 떡볶이집에 가고 있어요.
알랄라 알랄라. 다음 가사 알아? 너 모르지? 어, 멜로디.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싱글맨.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 <laughs> 맛있겠다. 야, 우리 순대도 먹자.
그래.
응, 맛있다.
음, 맛있네, 오늘.
응.
좋아져서.
이거 딱 그거다. 초딩 때 학교 앞에서 먹던 그, 그런 맛.
음.
나 이렇게 후추 많은 떡볶이 좋아해.
음. 특별히 내가 계란도 계란 떡볶이 넣어 먹어야 돼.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음.
아, 나.
<laughs> 맛있어. 언니 너무 맛있어요.
그치. 나도 맛있어.
<laughs> 언니 봐요, 맨날.
그래서 나도 내가 먹어.
<laughs> 언니가 먹는 거. <laughs> 인스타에 맨날 언니 뭐 막 먹고 있던데.
내가 먹어.
어, 오늘 돼지 파티네? 순댓국도 먹고.
어머, 그러게?
응. 오늘 내장 파티요? 내장 엄청 먹었어.
응.
더 주세요.
무한리필이네, 무한리필.
개 좋아. <laughs>
응.
음, 따뜻하니까 더 맛있다.
그럼.
음. <laughs>
가만 더. 아니구나. 벨트가 이렇게 조여 있어서 너무 배불러.
음. 난 꼬무줄이라 괜찮아.
어, 맞아. 고무줄 바지만 입는.
안녕. 아, 윤기! 윤기 너무 많이 컸다. 안녕하세요.
이사 가야 돼서 더러워.
<laughs> 윤기 안녕. 안녕. <laughs> 어머, 어머, 애기. <laughs> 윤기야, 왜 계속 다리 사이로 지나가? <laughs> 이거 제, 재미 들린 거야? <laughs> 윤기야. <laughs> 윤기야, 왜 그래? <laughs> 윤기야, 너 왜 그래? 윤기야.
그런가 봐.
이거 시작해.
야, 너 슬라임.
아, 맞다!
이거 시작해.
나 슬라임 있어. <laughs> 와, 나 인기 많아졌다.
나 내 거야. 내 거 나도.
뭘 내 거야.
가져, 가져.
어머, 어머, 어머.
<laughs> 가져. 언니 선물 줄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했어, 다현이?
없어, 이제 없어.
감사합니다.
미안해, 내가 다 먹었어. <laughs> 내가 다 먹었어. 미안해. 아, 귀여워 죽겠다.
그게 뭐야?
아, 먹을 거 좀 갖고 올걸. <laughs> 아까 이거 먹지 말걸. 너, 너 방에서 이거 먹지 말걸. 다현아, 부럽다. 나 그렇게 못 앉는데. 나 이렇게 못 앉아.
너 안 돼?
어, 나 이거 안 돼. 어, 이거.
야, 나 재밌었다. <laughs> 자, 우리 다들 이렇게 앉아보겠습니다.
나 이렇게 해야 돼.
야, 이거 씨름 준비 자세 아니야?
어, 나, 나 이렇게 해야 돼.
할머니가 농사할 때 이렇게 이렇게 찌그리 하는 사람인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하면 못 앉아. 이렇게 돼.
<laughs> 글리세린도 있는데 이거는 딱딱한 슬라임 녹여주는 거야.
아주 잘 붙어있네.
인발이야, 인발이.
김말이 안 놔줄 거야, 윤기야. 안 놔줄 거야. 이모가 안 놔줄 거야.
윤기 이제 큰일 났다.
윤기 이제 안 놔줄 거야, 내가. 안 놔줘야지, 안 놔줘야지.
아니, 그것은
다나, 너 너무 긴장하는 거 아니야? 카메라 있다고?
카메라 세 개.
뭐 신기하지? 너 화질 진짜 좋다?
다현아, 다현아. 다현아, 이모 이뻐? 보통, 보통?
네.
못생기진 않았어?
네. 이모.
고마워.
다나, 눈을 보고 말해.
고마워. 팩트폭행 잘한다는데 고마워.
다현이가 안 친한 사람한테는 솔직하게 못 말해.
아. 싫어, 안 빼줄 거야. 윤기 여기서 나가봐. 여기서 나가봐.
똥이래, 똥.
<laughs> 역시 애기들은 똥을 좋아해. <laughs> 이모 혼잣말 잘하지?
나 컵누들 먹고 싶다.
다현아, 근데 뭐지? 저희 분 말할 때 눈썹이 완전 없다. 봐봐.
야.
어, 말이 엄청 많으시네.
어, 시원해. 고마워. <laughs> 더웠는데. <laughs> 나 땀나는 거 본 거 아니야? <laughs> 실례하겠습니다.
땀, 땀났어?
우와. 우와. 대박이야. 아버지 너무 멋있어요.
내가 그, 너, 엄, 너 엄마한테 가야지.
우와.
아니야, 이따가 같이 가기로 했어. 희정이 이모랑.
여기 앉아있어, 그럼 가, 가만히.
자, 자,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거 쇼핑백.
저게, 저게 삼십 년이 된 쇼핑백이다.
아, 아 맞아.
이렇게 이런 쇼핑백.
아버지 스누피 좋아하시죠? <laughs>
애니메이션 존이야.
이거 뭐 같은 거 들어.
아, 이게, 이게 다 나눠져 있어?
어, 정리가 돼 있는 거야.
우와.
나름.
잃어버려. 할아버지 보고 싶으면 와.
대박이다.
전화도 하고.
아무거나 뽑아서.
너무 멋있어, 근데 이런 취미 가지고 계시는 거. 이거 한번.
한 곡 땡겨주이소.
이거는 내가
네, 이거 한번 땡겨주세요.
어.
판을 따로 보관을 해놨으니까
어, 내가 꺼줄게.
아.
내가, 내가 놔봐.
응.
아빠는 전화벨 소리도 비틀즈 거야.
<laughs>
여보세요?
진짜 멋있다.
어, 그래.
진짜 멋있다.
이것도 찍어줘?
<laughs>